안녕하세요. 현대종교TV의 탁지원 소장 인사드립니다. 지난번에 7, 8월 이단 뉴스 9가지 소식 어떻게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름이 너무 길고요. 여름 동안에 이단들의 사건 사고들이 참 많네요. 그래서 오늘 이단 뉴스 8월 두 번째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네 가지의 소식이니까 길진 않을 터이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예상했듯이 통일교 아베 전 총리의 피격 사건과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통일교 2인자 곽정환 아베 피살 진심으로 사죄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네.
과거 통일교 2인자였던 곽정환 전 세계회장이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 피격 사망 사건에 대해 입을 뗐습니다.
네, 네.
곽 회장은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 저격 사건은 통일운동이 본래 있어야 할 자리에서 완전히 벗어났기 때문에 벌어진 사건이다 라면서 오늘날 이 사태는 비리와 음해의 결과가 맺어진 결과라고 밝혔습니다.
네, 네.
곽 회장은 지난 19일 오전 11시 서울 중구 태평로 코리아나 호텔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당시 통일교 내부에서 있었던 일을 해명했습니다.
네.
곽 회장은 문선명의 삼남인 문형진 글로벌 피스 파운데이션 의장의 장인이면서 또 현재 그 문현진 씨가 친어머니이자 이번 사건과의 관련성이 제기되고 있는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총재 한학자와 후계 다툼을 벌이고 있어서 이번 기자회견의 의도에 대해 다양한 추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예, 터질 게 터졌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신천지 등의 이단에 주목하는 동안에 대한민국의 대표 이단 통일교 문제 그동안 관심을 좀 가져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너무 큰 충격으로 우리에게 전해지었던 아베 전 총리의 피격 사건을 여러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침 현대종교의 탁지웅 성공회 신부가 동경에 있었던지라 저희들에게 계속 속보를 보내와서 그동안 저희 현대종교의 통일교 관련된 소식을 잘 봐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이라도 보시지 못한 분들은 어떤 방송보다 빠르게 저희가 소식을 전했고 또 이번에 현대종교 9월호를 제작하는 중에 있는데 이 모든 관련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일목요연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고 저희도 홈페이지를 통하여서 지금까지의 상황들을 한번 추려주시고 또 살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통일교 문선명 씨가 사망한 이후에 엄마와 아들들이 문선명의 자리를 쟁탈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사건 사고가 많았고 또 콩가루 집안임에 틀림이 없는 이들은 분명한 정통이 아닌 이단과 사이비 종교임이 틀림없다는 것을 수년 동안 보여주었던 중에 곽정환이라고 하는 예전 통일교의 실력자가 등장한 건 아무래도 그 엄마와 아들과의 싸움에 삼남 문현진 씨의 장인이 곽정환 씨이기 때문에 사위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기자회견을 통하여서 통일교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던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관련되어진 것으로 우리가 통일교를 다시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특별히 이번 피격 사건의 범인은 엄마가 통일교 신자로서 여러 물질들을 바치고 또 통일교에 맹신하는 것에 울분을 갖고 이 통일교의 교주 내지는 간부들을 살해하려는 마음을 먹다가 쉽지가 않아 정치권과 밀착되어진 통일교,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일본도 아베 전 총리부터 정치인들과의 관계가 많아서 결국 그들 중에 하나를 제사 희생양으로 삼았던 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한국에도 정치와 이단의 커넥션들로 저희가 여러 번 기사화했던 적도 있지만 일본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연립여당의 자민당과 더불어 함께 일하고 있는 공명당은 우리 남묘 호렌케쿄라고 하는 사이비 종교로 여러분들에게 몇 번 소개했던 바로 그 관련 있는 정당이 아닙니까? 근데 이 한국의 통일교도 일본의 정치인들과 관련을 맺고 있는 것 또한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가 잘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여튼 통일교 관련되어서 여러 가지 짚어볼 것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잘 좀 한번 살펴보시면서 통일교의 대책도 다시금 우리가 시작할 수 있었으면 하는 계기가 이번에 마련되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두 번째, 성락교회라고 하는 이단에 대한 소식 준비해 주셨네요.
네, 성락교회 위기인가라는 소식입니다. 2017년 성과 재정 문제로 언론의 뭇매를 맞은 성락교회 대표 김기동 씨.
네.
예, 주목할 점은 김기동 씨 스캔들 이후 성락교회의 세력이 가시적으로 축소되고 있는 정황입니다.
네.
실제로 내분 사태 이후 각 지역의 거점 역할을 하던 성락교회 지역별 센터가 사라졌습니다.
네.
이뿐만 아니라 캠퍼스 내 성락교회 신도들이 주축으로 구성된 동아리 cba, 캠퍼스 베레아 아카데미가 사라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성락교회 역시 본인들의 활동이 위축되고 있음을 SNS를 통해 인정을 했습니다. 성락교회 대학부 공식 SNS 계정에 따르면 2017년도까지도 우리 교회는 성장하던 교회였다. 그런데 2017년 교회 사태, 김기동 스캔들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교회 사태가 벌어짐으로 인해서 교회가 정말 많이 어려워졌다라며 2017년 이후에 동아리와 지역별 센터가 사라졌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학 내 cba 동아리가 하나도 남지 않게 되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변방에 있는 이단들의 소식까지 오늘 전할 수 있게 되었네요. 성락교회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한국교회가 이단으로 규정한 규모가 꽤 큰 교회이고 단체이지만 그동안 이 소식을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전하지 못했는데 오늘 이 CBA라고 하는 성락교회 유관 캠퍼스의 기관을 통하여서 오늘 오랜만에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단들의 쇠퇴가 우리에게 안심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어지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것은 신천지 재작년 코로나 사건과 맞물려서 이제 신천지가 쇠퇴, 도태, 그리고 더 이상 이 땅에 설 수 없을 것이라고 믿었지만 저들은 위기를 기회로 믿고 지금은 온 국민들 중에 재작년과 다르게 신천지를 이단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줄게 되었지요. 그래서 교주가 구속되거나 교주의 사건 사고 때문에 이단들이 쇠퇴가 됐다라고 해도 끝까지 주목하고 주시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그동안 여러 이단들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본 바 그 학습 효과를 통해서 끝까지 이 문제를 우리가 놓치지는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건 지금은 신천지나 JMS나 구원파 IYF 동아리가 캠퍼스에서 활동을 많이 하는 이단 동아리이지만 예전에는 캠퍼스 베레 아카데미라고 하는 cba 활동들이 꽤 많았었는데요. 그런데 생각보다 참 많이 축소가 되어진 것에 앞으로 캠퍼스에서의 우리 청년 대학생들의 포교와 미혹이 줄긴 하겠지만 그래도 더 많은 세력들이 늘고 있는 것에 캠퍼스는 이단들의 바로 황금 어장으로 여기는 곳이라는 것에 2학기를 맞이하면서 우리 청년 대학생들의 관심과 성락교회가 이단이라는 것, 또 유관기관의 CBA라고 하는 이런 이단 동아리들이 있다는 것에 관심을 두는 오늘 계기로 오늘 뉴스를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여호와의 증인의 대면 소식이네요. 코로나가 끝나면서 이제 대면하는 이단들이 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호와의 증인인 것 같습니다.
네, 여호와의 증인 대면 포교 진행이라는 소식입니다. 코로나19로 주춤했던 여호와의 증인의 오픈 포교가 다시금 본격적으로 재개됐습니다.
네.
여호와의 증인은 코로나19 확산 이전에 방문, 가판대 등으로 포교를 해왔습니다.
네네.
그러나 코로나19 확산 이후 전화 등으로 포교 방식을 전환한 바 있습니다.
예.
팬데믹으로 인한 방역 지침이 완화되면서 여호와의 증인은 오픈 포교를 다시 재개했습니다.
네네.
코로나19에 대한 방역 지침이 완화되면서 여러 이단단체의 포교를 비롯한 활동이 재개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19로 참아왔던 이단들의 대면 포교가 재개된 만큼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이단들의 이제는 대면 포교, 우리가 코로나가 이제 종식되면서 더욱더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지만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코로나가 끝나도 온라인 유튜브를 포기하지 않겠다라고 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대면과 비대면을 잡고 앞으로 포교할 이단들까지 생각한다면 대면은 당연히 이단들이 다시금 활동할 제목이 되겠지만 여전히 비대면으로 활동할 것이라는 것까지 코로나 이후에 앞으로 우리의 숙제가 조금 더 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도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합친 온라인의 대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호와의 증인은 대면 포교가 좀 더 많아지고 있지만 다른 이단들이 다 똑같이 그러한 것은 아니다.
온 오프라인의 대면 비대면의 활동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이 우리 각 교회마다 논의되고 또 같이 이야기가 되어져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네 번째 마지막 소식입니다.
예, 이번엔 독자 제보입니다.
예.
신천지 오픈 포교를 실시했다는 독자 제보 소식인데요.
네.
신천지가 최근 포교법을 변형하여 포교하는 것 같아 제보하고자 연락드렸습니다.
네네.
제가 포교당한 곳은 서울 창동역이었습니다. 신천지 신도들은 자신이 신천지 소속임을 당당히 밝혔습니다.
예.
소셜미디어 인스타그램을 모방한 푸른색 계열의 PPT 혹은 PDF를 핸드폰으로 보여주며 자신들을 소개했습니다. 이후 성경 공부를 해보자며 미혹했습니다.
예.
이들은 미바첼이라는 키워드를 통해 줌을 이용한 비대면 성경 공부를 유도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기존의 방법과 같이 연락처를 알아내려 하거나 함께 하자고 붙잡는 등 이야기를 강하게 하지는 않았다는 점입니다.
예.
또한 자신들은 인식 개선을 하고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어 자신들이 전국적으로 몇 명이 수료하고 있는 큰 단체라는 점, 신천지 대구 사태가 무죄 판결을 받았다는 점을 중점적으로 거론하고 있었습니다. 상당히 위험할 것으로 생각되어 제보합니다.
예, 맞습니다. 아까 여호와의 증인의 대면 포교에 대해서 말씀한 것과 더불어 신천지의 오픈 포교까지 독자 제보를 통해서 그동안 우리가 사용하고 또 적용하고 활동하고 있는 것들을 저들은 절대로 지금의 상황과 상태를 놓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 독자 한 분께서 제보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자, 이단 뉴스를 통해서는 독자 제보가 처음 소개가 되었는데 제 현대종교 기자들로만 이루어지는 소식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주변에 일어난 여러 가지 이단 관련된 사건 사고들을 전해주시면 이렇게 한번 소개할 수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여러 가지의 기기와 또 물질, 문명이 진화하는 중에 이단들의 포교도 똑같이 진화하고 있다는 것을, 아니면 저희들보다 더욱더 업그레이드, 업데이트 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텔레마케팅부터 해서 많은 방법들을 그동안 사용했던 것에 200페이지가 넘는 신천지의 전략집을 말씀드렸던 바가 있었는데요. 역시나 또 한 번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우리 청년들이 좋아할 만한 또 필요한 것들로의 접근 방법들을 오늘 알려주셔서 아마 또 한 번의 경각심이 있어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든 우리가 방법들은 모두가 다르게 접근하지만 항상 잃지 말아야 될 기본은 함부로 개인정보를 유출하거나 절대로 검증되지 않고 확인되지 않은 것들로의 관계를 조심하자라는 것들로 모든 신천지나 이단들의 방법을 알기는 어렵지만 기본만 우리가 정확히 단단하게 우리가 서 있다면 결코 이단 문제로 피해를 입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내가 설마 이단에 빠질까, 우리 가족이 내 친구가 라고 생각하는 방심은 금물이고요. 누구든 이단에 빠질 수 있다는 것에 저들이 우리의 눈높이 전략으로 접근할 때 한 번만 더 신중하게 확인해 줄 수 있는 마음만 가져주셔도 절대로 이단과는 상관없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내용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주변 분들에게 알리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희 현대종교 책을 통해 또는 모바일 홈페이지를 통해 알리고 있으니까 그 소식들을 여러분들 주변에 교회에서 주보로 아니면 구두로 또는 여러 가지의 기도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시면서 함께 혼자만이 아닌 더불어 우리 모두가 함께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킬 수 있는 대안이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짧은 네 가지 뉴스 오늘도 열심히 시청해 주신 것 감사드리면서 여름 잘 나시고요. 우리 선선한 가을 때 다시 기쁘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